아, 쏘까 형님 감사합니다. 백구 개.
성질내지 말고 진짜 냄순아.
케, 케빈 형님은, 케빈 성님은, 어, 쪽지가, 잠깐만. 음, 봐야 돼. 어, 잠깐만. 케빈 성님은, 음, 안 와, 안 왔어. 음, 안 왔어. 이 양반은 쪽지는 안 보나 본데? 음. 아, 이 양반이란다. 아니. 어, 아니, 왔어, 왔어! 왔어! 왔어. <laughs> 왔네. 와, 이 개새끼들 이거 뚱이가 읽어놓고 씨발 나 안 알려줬네? 왔어, 왔어. 진짜로요. 와. 답장은 왔어. 왔어, 왔어.
쪽지 보기 전에 추천 부탁드립니다.
아! 아, 맞아. 추천 요즘에, 아, 추천 맞다. 와, 맞아. 열두 시 넘었는데. 와, 유원아, 늦었어, 이미. 아. 아, 야, 유원아, 나 방송감 잃었어. 와, 띠바. 아, 그래도 하나 더 이어갈 거 있어. 음. 추천, 추천 받을 명분이 있다. 열 개 감사합니다. 음. 그래도 있어. 내가 하나 또 뭔가 이, 있어. 여기 있다, 진짜. 있어. 날 믿어봐. 괜히 받지 않아. 믿어보세요. 진짜. 믿어보십시오. 제가 추천의 명분 받을 왜 받냐? 받고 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, 잘 눌렀다. 이런 마음이 들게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야, 진짜로 속지, 아니, 아니, 아니에요, 진짜. 원래 맨날 속았던 거 한 번만 더 속아보세요. 한 번만. 한 번만 더 속아보세요. 미쳐야 본전. 어차피 진짜. 감사합니다. 대표님. 답장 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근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사이즈가, 생각해보니까 약간 사이즈,
더블유엔엔더블유 릴 전이.
생각해보니까 약간 사이즈가, 쪽지 사이즈가 복부, 복부 같은 느낌인데?
공손하게 인사 자기소개부터 해야지.
아, 난 거 알아. 와, 네, 감사합니다. 힘이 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서수길 드림. 복부 같은데, 약간 복부, 그지? 복부 느낌인데?
일단은 어찌됐든 형들,
케빈님과 날 따라 해봐요 하자.
나는 일단 그냥 미친 욕 처먹더라도 일단 섭외하는 거에 집중을 할 테니까 그때 돼서 헬파티 나면 그때 욕해.
다시 보내 시부레양. 케빈 요가 시키면 보낸 재밌겠네. 키읔 키읔. 거의뿐 운영자분 계시면 같이 나오면 좋겠네요 서수길씨.
일단은 나는 불도저 하나만으로 일단은 욕 처먹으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,
만약에 진짜 되면 박남순 쎄뻑은 알아줘야 된다.
근데 그 다음에 욕 처먹으면 그때 얘기해. 아씨 몰라, 처음부터. 아 진짜 안돼. 서브도 감사합니다. 아 그래서 뭐 있었지? 어, 나 뭐 하나 뭐 있었는데? 없나?
Okay, who wants another cocktail?
없나?
All right.
곧 소리 지름.
자, 아무튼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추천 이유가 서수길 대표님한테 쪽지 보내는 게 추천 이유였습니다. 예.